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그 건축하다가 망가진 사례 두 번째로 어, 공동주택. 어, 공동주택은 이제 이 건의 경우는 다세대 빌라입니다. 어, 이백일 호 이 회 이십팔 개 호. 그러니까 이십구 세대가 어, 경매 처분이 되는 사례인데, 어, 감정가는 칠십이억, 칠십이억. 현재 오십억까지 떨어져 있긴 합니다. 이 물건이 왜 경매 나왔느냐 한번 제가 보시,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뭐 예쁜 건 아니지만 하여튼, 어, 건물의 상당 부분을 완성을 했군요. 공기도 참 좋겠네요. 근데 이쪽 지역에서 이런 식으로 경매 날라가, 경매 처분된 사례가 몇 건 있는데, 아, 사진상은 이렇습니다. 추정 히스토리를 한번 보시면 상가 사업자 등록이 나온 거 보니까 준공이 나왔나 봅니다. 아, 준공까지 다 해놓고 다 뭐 일부 동은 준공이 나왔나 보네요. 사업승인 대상은 아니고요. 자, 이게 등기부 현황입니다. 이 등기부 현황은 토지 등기부 현황이 아니라, 어, 집합건물, 집합건물의 등기부 현황이 되겠습니다. 뭐 유치권 신고인들도 있네요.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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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경매, 임의경매, 임의경매, 뭐 근저당, 가압류, 근저당, 자, 가처분 등기 촉탁, 이런 식의 표현이 있는데, 아, 건물에 대한 소유권 보존 등기가 가처분 등기 촉탁으로 인하여 되어 있는 거죠. 이천십오 년도에. 토지 등기부는 제가 보지 않았습니다. 예, 토지 등기부는 아마도 토지 등기부는 훨씬 이전에 뭐 십삼 년이나 십이 년도에 토지의 저당권, 뭐 은행 저당권을 설정하고 건축비 대출을 받았을 겁니다. 어, 나중에 미준공 건물이죠. 미준공 건물인 상태에서 어, 가처분 등기 촉탁으로 인하여 그 시세말로 대등기 친다고 하는데, 어, 건축주 이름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게 된 거죠. 어, 히스토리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추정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느냐.
어, 이십구 세대입니다. 이십구 세대. 그러면 토지에 뭐 한 필지든 두 필지 토지에 건축주 갑이 있고 뭐 저당권을 설정합니다. 그래서 어, 건축비 대출을 받고 어, 시공자와 어, 시공자 을과 어, 도급계약을 어, 체결합니다. 보통의 시공자들은 면대업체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면허를 대여받는 시공자. 근데 이 시공자에서는 그 이런 경우는 그 외상공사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과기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공사대금의 과지급 상태에서 어, 현장이 서는 경우인데, 어, 시공자는 어, 공사를 중단하면서 어, 현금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건축주는 아니 공사비의 일부는 외상으로 하, 하기로 하지 않았냐, 어, 근데 왜 자꾸 뭐 현금을 요구하는 거냐 했을 때 을은 나는 외상공사 해주겠다고 얘기한 적 없다. 계약서를 봐라. 기성대로 지급하려 하기로 되어 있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할 말은 없습니다. 아, 이 경우도 어, 은행 대출을 받아서 그 현금을 지불했을 때 어, 대부분은 유용하고 어, 일부만 그 공사 현장에 투입을 하는 거죠. 역시나 세월을 놓고 볼 때, 세월을 놓고 볼 때 육 년, 칠 년, 팔 년째 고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마도 시공자가 뭐 병이나 뭐 정이나 이런 식으로 그 바뀌었을 겁니다. 중간 타절하고 새로운 시공자가 해준다더니 안 해주고, 중간 타절하고 새로운 시공자가 해준다더니 안 해주고, 이런 식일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어, 개인 채권자들이 있는데, 개인 채권자들이 육억이다, 사억 오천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억이다. 좀 금액이 이렇게 어, 몇 억씩 설정이 돼 있어요. 이런 경우는요, 경험상 누구냐? 이 개인 채권자들이 누구냐? 어, 대부업체들한테 미준공 자금을 그 대출을 받을 때 이 대부업체 이름으로, 대부업체 이름으로 어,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 부분은 대부업체 이름으로 설정 안 하고 어, 개인 이름으로 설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인 이름으로. 그래서 수수료라고 하죠.
어, 예컨대 뭐 이자 약정은 뭐 이십사 퍼센트 하고, 어, 수수료 사 퍼센트는 뭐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체를 받고요. 늦다가 이체를 받죠. 그리고, 어, 대부업체가 소개한 개인 채권자들이, 개인 채권자들이 이렇게 돈놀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 이름으로. 그러니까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시공자가 그랬겠죠. 어, 대부업체를 소개할 테니까, 어, 대부업체를 소개할 테니까 그 돈을 좀 해주면 한 달 내로 준공을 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쳤겠죠. 그래서 이렇게 개인 채권자들이 그 대부업체로, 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토지의 저당권을 설정하고 시공사와, 어, 계약을 합니다. 근데 이십구 세대 쭉 올리는 거죠. 어, 공사 중단이죠. 그래서 얘하고는 타절하고, 어, 병이 시공사로 들어섰을 때 병이 대부업체를 소개합니다. 대부업체를 소개합니다. 그러면 대부업체는 어떻게 담보를 설정하냐면 후순위, 토지에 대해서는, 토지에 대해서는 후순위 저당권을 설정하고요. 그 미준공 건물 있잖아요. 그 미준공 건물은, 어, 가라로 가처분 등기합니다. 짜고서 공증받고. 그러면 법원에서는, 어, 가처분의 대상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어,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 세대별로, 세대별로 일 순위 저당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바로 얘네들이죠. 일 순위 저당권, 대부업체, 개인 이름으로 대부업체에 대한 투자자들이 저당권을 설정, 취득하게 되는 거죠. 어, 가처분은 그 보존등기를 하기 위한 수단이었기 때문에 등기부상, 어, 말소됩니다. 바로 말소가 되고 이렇게 미준공 건물에 대한 보존등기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공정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준공이 나는 경우도 있고, 어, 대부업체 돈을 가지고, 또는 준공이 안 나는 경우도 있고. 근데요, 문제는 시공사에서 하도급 업체들한테, 하도급 업체들한테 돈을 내렸어야 되는데 돈을 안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도급 업체는 현장에 가압류를 치는 거죠. 현장에 가압류를 쳤을 때 판사는, 판사는 건축주의 견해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인용을 하는 거죠. 음, 공사한 거 맞네. 하도급 업체도 어, 직접 청구권은 있거든요. 그러면 건축주는 어, 나는 시공사한테 돈을 다 줬다 하고 항변해야 되는데 항변은 재판에 가서 하는 거고 일단 가압류는 다 들어온다는 거죠. 가압류는 들어온다. 그래서 이런 하도급 업체, 레미콘 회사 이런 데서도 가압류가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분양이 되겠습니까? 어, 등기부를 띄워보면 뭐 수억 원에 기한 가압류가 돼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분양이 되겠습니까? 분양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금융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어, 경매 처분이 되는 거죠. 스물아홉 세대가. 어, 최근에 뭐 세종시에서도 어, 이쪽은 또 분양이 또 잘 되거든요. 세종시에서도 스물아홉 세대를 성공리에 분양을 했습니다. 스물아홉 세대를 성공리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는 어, 돈 벌었다고 신난 거죠. 싹 완판을 쳤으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건축주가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은행 저당권을 설정하고 어, 건축을 진행을 했는데 시공사가 딱 공사를 멈추더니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는 거죠. 추가 공사비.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면서 공사를 안 합니다. 결국에는 시공사는요, 덤핑으로 수주를 한 거죠. 덤핑 수주해서 돈을 받아 챙기고 하도급업체한테는 돈은 다 완납 못하고 어, 나머지 공사대금으로는 공사 못할 거 하니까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면서 뭐 자기가 뭐 덤핑으로 수주했다나, 그리고 물가, 인건비, 자재비 올라서 공사를 못하겠다나 하면서 어, 공사를 중단을 시킨 거죠. 근데 수분양자들은, 수분양자들은 어, 입주가 지연이 계속되니까 어, 분양계약을 해지하고 어, 전체적으로 다 가압류를 쳐버린 거죠. 스물아홉 세대가 어, 현장에 다 가압류를 쳐버린 거죠.
이런 상태에서 새로운 시공사가 새로운 시공사가 어, 공사를 해주겠습니까? 안 해주는 거지. 결국에는 어, 이러한 복잡한 권리관계를 해결하지 못해서 막 하도급업자들도 가압류 들어오고 하니까 어, 건축주는 집 짓다가 다 망가진 거죠. 그래서 이 소규모 건축 시장에 관한 한 어, 마땅한 그 정부 규제가 완벽하지 않아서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이 생깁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문제를 막아야 되겠다는 취지에서 제가 닥터빌드라고 이름을 지은 것도 이 건축을 케어하겠다, 어, 위험을 관리하겠다는 의미로 그 이름을 그렇게 졌는데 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분양 완판을 쳤다 하더라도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해야 어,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는 신탁 관리를 해서 어, 후순위 권리가 침해되지 못하도록 어, 관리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 공사 일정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자금의 흐름을 관리하고, 어, 기성평가를 해서 그 기성금 미만으로 지불하고, 그 이런 식으로 공사 일정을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어, 보통 초보 건축주들은 어, 그런 일들을 감히 못하죠. 시공사를 믿고 맡기는 경향이 있는 거죠. 아, 이상으로 오늘은 공동주택의 부도 사례에 대해서 부도의 이유와 간략한 뭐 신탁이라는 또는 공정관리라는 자금의 흐름관리라는 그 예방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집 짓다 십 년 늙지 말자. 건축 위험관리, 설계건축 비규견적 플랫폼 닥터빌드.